너무나 세련된 사운드고 처음에 드르르 딴딴 이 노래 아시죠? 딴딱 월광소나타 삼 악장이 펼쳐지는데 베토벤이에요. 왜 베토벤 이 클래식을 처음에 도입을 했을까? 물론 아, 코세이가 음악을 연습을 했을 테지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나의 피아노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면 여러분들도 감상하셨죠? 어떻게 들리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와, 이 변화무쌍한 사운드 속에서 희한하죠. 난해할 수 있고 어려울 수 있는데 너무 잘 들리지 않아요? 이게 프랭크 와일드혼 음악의 매력이에요. 희한하게 한국 사람들의 정서도 건드렸어요. 그 지금 이 순간을 너무나 좋아하잖아요, 사람들이. 지킬 앤 하이드 이 작품도 대한민국에서 어, 정말 라이센스 작품을 이렇게 들여올 때부터, 예, 뭐 오페라 유령부터 시작해서 이 함께 사랑받은 작품 중에 하나잖아요, 지킬 앤 하이드가. 그리고 와, 이 작품은 더 대단한 게 김희재 씨처럼 끊임없이 이 어떻게 보면 이제 연세가 많이 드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프랭크 와일드혼이라는 작곡가도 끊임없이 지금의 세대에 되게 트렌디한 사운드를 구현을 하는, 아, 그때의 어떤 거기에 머무르지 않고 상당히 세련미 있고 멋진 음악을 보여줬고요. 되게 아, 영감이 참 풍부한 사람이구나. 그 김희재 씨의 목소리가 딱 만나니까 너무나 찰떡같이 이렇게 또 이 사운드가 흘러갑니다. 변화무쌍하지만 그 안에서의 그런 감성, 멜로디 라인과 그런 것들이 마음을 또 딱 사로잡고 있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아요? 희한하게 이 멜로디가 쏙 들어오지 않아요? 어, 물론 여러분들 이제 미들리님도 얘기한 것처럼 모차르트 때도 기억, 어, 기억이 난다 그러는데 동유럽 뮤지컬의 모차르트 음악도 너무나 훌륭했지만 프랭크 와일드혼이라는 이 미국 작곡가의 이 매력의 세계로 여러분들이 훅 들어갈 거예요. 너무나 세련된 사운드고 처음에 드르르 딴딴 드르 이 노래 아시죠? 딴딱 월광소나타 삼 악장이 펼쳐지는데 베토벤이에요. 왜 베토벤 이 클래식을 처음에 도입을 했을까? 물론 뭐 김이 아, 코세이가 그런 어, 음악을 연습을 했을 테지만 이제 더 이상 이제 피아노 소리가 들리지 않고 어떤 트라우마로 인해서 피아노를 칠 수 없는 상황이 되다 보니까 이 귀가 들리지 않기 시작했던 베토벤이 얼마나 절망적이었을까, 그것도 이렇게 대면을 한 거죠. 왜냐하면 베토벤도 점점 귀가 안 들리기 시작해 피아노 소리가 들리지 않았었잖아요. 그런데 작곡을 한 사람인 거예요. 천재죠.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돼요. 나인 심포니 뭐 이런 걸 작곡을 했으니까요. 귀가 거의 들리지 않을 때 어떻게 작곡하는지 모르겠어요. 하여튼 베토벤이 어떤 그런 것들, 그런 작품을 남겼는데 그걸 모티브를 처음과 중간부 도입부부터 해가지고 그걸 모티브를 썼어요. 그래서 그거를 대입을 해서 이 천재적인 코세이가 더 이상 이제 피아노 소리가 들리지 않고 음악을 못하게 이제는 절망적인 상황을 이야기를 하고, 그래서 아주 처음에 이제 감미롭게 이렇게 발라드.
다시 돌아갈 수 없어.
크, 이거 제가 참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서 이 프랭크 와일드혼만의 그 발라드적인 그 감성 그게 딱 들어가는데 김희재 씨가 어떻습니까? 히발라잖아요. 처음에 도입부에서 아주 섬세한 감정선까지 아름다운 보이스로 이걸 표현하기 때문에 프랭크 와일드혼과 찰떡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전 프랭크 와일드혼 음악을 좋아하니까 김희재 씨가 그게 너무 잘 맞는 거예요. 이 섬세한 보이스가. 그런데 이게 그냥 발라드로 끝나지 않죠. 이 음악은.
나의 손길 너머로 차갑게
모던 락이 막 펼쳐지면서 이렇게 현악 사운드와 예, 그 다음에 이제 밴드가 같이 함께 풀 사운드로 이렇게 모던 락, 어, 록 사운드로 이렇게 가- 프랭크 와일드혼이 이 그 록에도 상당히 일가견이 있고 클래식에도 다 섭렵한, 그렇기 때문에 이 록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도 어, 함께 한 거고, 그러니까 막 오케스트레이션 이런 것들도 펼쳐지는데 록 사운드가 아주 깊잖아요. 거기에 김희재 씨가 이제 뻗어서 시원하게 청량하게 소리를 내는 그 록 사운드에도 잘 맞는 보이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와 함께 코세이 해석, 연기, 표현, 이게 지금 벌써부터 이 넘버를 완벽하게 해석을 해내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제 베토벤의 모티브가 촥 흘러나오고요. 아이디어 너무 좋지 않아요? 막 혼란스러워하고 이 클래식을 내가 다 두 번 다시 못하지 않을까라는 어떤 그런 그 코세이만의 이 천재 아티스트의 어, 그 십 대 소년의 어떤 그 혼란스러운 마음을 또 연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막 뭐 베토벤의 월광 소나타는 막 흘러서 가고, 그래서 어떡하지 이런 그런 것들을 음악적으로 상당히 몰입해서 담아놓고 있습니다. 이거죠. 쭉 뻗어서 내는 록 가창을 김희재 씨는 상당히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청량감 있잖아요. 그게 가능하고, 그게 또 십 대의 어떤 느낌도 보이스는 어떻게 보면 시원하면서도 청량하면서도 그게 어떤 십 대의 어떤 그런 느낌도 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어, 김희재 씨를 주, 주연으로 발탁할 만하다. 너무 캐릭터가 잘 맞는 거예요. 프랭크 와일드혼 이 작곡가의 음악과 상당히 지금 잘 맞아요. 예, 이게 여러분들 이 지금 사운드와 김희재 씨 목소리가 상당히 융화가 잘 되고 있죠. 해석도 너무 대단하지만 음악이 상당히 잘 어우러지고 있습니다. 와우. 네, 그래서 뭐 이제 클라이막스까지 이렇게 딱 가고 이 록 사운드인데도 뒤에 빠라라 빠라바바바바 이게 클래식적인 어떤 느낌도 같이 담았잖아요. 예, 프랭크 와일드혼이 가장 잘할 수 있는 에, 묘기들, 음악적 묘기를 다 부린 겁니다. 거기에 어, 김희재라는 보컬 사운드와 함께 이 캐릭터, 이 캐릭터에 몰입된 어, 그런 모습들을 같이 함께 보니까 이 음악과 잘 어우러져요. 또, 예, 그리고 클라이막스에서 또 확실하게 쫙 뻗어져 나갈 때는 또 그러니까 이 록 사운드, 클래식적인 사운드 이런 것들이 또 김희재 씨 목소리와 또 십 대 보이스, 모던 록, 어, 그리고 아주 감미로운 발라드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김희재 그걸 해석을 너무나 멋지게 잘하고 있고 김희재 씨가 잘할 수 있는 요소들이 가득가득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음, 어, 이 넘버와 너무나 잘 맞아 돌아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이번 음악적인 재미난 요소들, 향연들, 프랭크 와일드혼만의 그리고 찰떡 같은 캐릭터 이런 것들이 더 몰입의 세계로 들어가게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기대감이 듭니다. 예사롭지가 않아요. 너무 좋아요. 하, 그래서 저는 역시 역시 뭐 김희재 씨의 보, 보컬 사운드도 그리고 해석력도 역시 역시인데 프랭크 와일드혼 이 천재적 작곡가 어떡하지? 라는 생각도 들고 너무나 잘 맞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작품 너무나 기대가 되고 와, 음악 너무 좋아요. 여러분들도 너무 재밌게 네, 어, 즐겁게 아, 감동적으로 좀 감상을 하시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듣는 순간 몸에 전율이 느껴지고 공연장에서 들으면 말도 안 나올 것 같습니다. 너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늘천사님도 그렇고요. 어, 무지개색처럼 아주 그냥 색깔이 여러 가지 색채를 가지고 있는 그런 아티스트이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뮤지컬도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기가 막히고 네, 코가 막히고 너무 잘해서 어, 희재님 보이스로 들으니 대단하다는 생각, 표현할 말이 없습니다. 하늘천사님도 얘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최고의 아티스트군요 라고 하시고요. 아, 이렇게 아, 멋진 음악, 네, 사월은 너의 거짓말 함께 했습니다.